지난 8월 택배 서비스 무인 비행에 성공한 구글, 구글의 한발 앞서 택배용 무인기를 선보이고 이미 상용화 계획까지 밝힌 전자상거래업체 아마존, 최근 서로 다른 디자인의 스마트워치 출시로 다시 한번 세계 대결을 앞두고 있는 삼성과 애플, 미래를 바꾸는 신기술을 둘러싸고 점점 더 가속되는 특허 경쟁. we must develop our innovation in order to be uh, competitive and to be active in the global economy. 지식성 그 생태계는 이 창조 경제가 잘 어, 성장할 수 있도록 잘 어, 나갈 수 있도록 하는 어, 가장 중요한 인프라입니다. 상상을 현실로 불가능한 미래를 가능한 현재로 바꾸는 창조 경제를 이끄는 특허의 힘. 특허 분쟁을 방지하고. 강하고 안전한 특허를 차지하기 위한 세계의 경쟁. 특허의 중요성을 넘어 이제는 특허권의 빠른 선점이 새로운 국가 경쟁력으로 주목받고 있다. 세계 최대의 수출 강국이자 유럽 자동차 시장의 3분의 1 이상을 점유하고 있는 발명과 기술의 나라 독일. 지리적뿐 아니라 경제적으로도 유럽의 중심 역할을 독특히 하고 있는 독일 중에서도 최근 가장 역동적이고 빠르게 성장하는 도시가 있다. 독일 남동부에 위치한 인구 50여만 명에 불과한 자그마한 도시 드레스덴시. 옛 동독의 수도였던 이곳은 2차 대전 중 도시의 90% 이상이 폐허가 되었던 곳이다. 하지만 최근 드레스덴시는 과거의 아픈 역사를 딛고 연평균 14%란 엄청난 경제발전을 이뤄내며 독일뿐 아니라 전 유럽에서 주목하는 과학기술 산업 도시로 급부상 중이다. 1828년 설립되어 옛 동독 최고의 대학으로 인정받아온 현재 3 7 0 0 0여 명의 학생이 재학 중인 드레스덴 공과대학. 이곳은 반도체와 신소재, 생명공학 등 원천 과학기술 분야의 기술 발명과 특허 중심의 정책으로 드레스덴시의 눈부신 경제 발전을 이끌어내는 데 핵심 역할을 하고 있다. Das ist ein Chip, äh, welcher die tägliche Laborarbeit äh, eines Assistenten ersetzt. Dieser Chip ist in der Lage, in etwa drei bis vier Stunden das Versuchsprogramm eines derartigen Assistenten auszuführen, wofür er drei bis vier Monate heute noch benötigt. 특허 출원에 많은 노력을 기울이고 있다 그 결과 드레스덴 공과대학은 독일에 있는 대학 중에서 현재 가장 많은 특허를 출원하고 있다. An der TU Dresden haben wir ungefähr 160 Erfindungsmeldungen, von denen wir einen ganz großen Teil, nahezu 80 bis 90 Prozent, auch anmelden. Also Dresden ist im deutschen Vergleich unter allen Universitäten die Universität, die die meisten Patente tatsächlich anmeldet, mit einem hohen Abstand. 이곳은 대학에서 창출된 특허를 활용해 드레스덴 공과대학이 세운 대표적인 기업이다. 오엘리드라 불리는 유기 발광 다이오드 분야의 핵심 기술을 보유하고 있는 노발레드는 소재 강국이라 불리는 독일에서도 앞선 기술과 활발한 연구로 독보적인 입지를 구축하고 있다. In unserem Geschäft d a s Wiener like in Halbleiter Industrie braucht man viele Patente, um sein Geschäftsmodell zu schützen. 대학 연구소의 작은 아이디어에서 시작해 세계적인 기업으로 성장한 노발레드. 이제는 OLED를 활용한 기술의 범위가 스마트폰에서 TV로도 확대되고 조명 분야까지 활용되고 있으며 이와 관련한 530여 건의 특허 출원을 하는 등 업계 선두 기업으로 전 세계에 그 영향력을 행사하고 있다. Uh, Durch, durch, durch Unternehmen, aber auch durch Forschungseinrichtungen, durch die Universität Dresden selbst. Und die Landeshauptstadt ist in der Lage, die Grundlagen oder die Rahmenbedingungen dafür zu schaffen, dass äh, Patente geschaffen werden und dass letztendlich auch Patente, die verwertet werden sollen, also die praktisch äh, wirtschaftlich eingesetzt werden sollen, dass sie in die Verwertung kommen. 연구소 간의 유기적인 연계 체계로 경제 발전의 모범을 보이고 있는 드레스댄시. 하지만 드레스댄시의 이러한 성과는 많은 특허 출원뿐만 아니라 독일의 빠르고 정확한 심사 정책이 바탕이 되었다. 중소기업의 특허 출원을 돕기 위해 대학, 연구소, 상공회의소 등의 특허 정보센터를 운영 중인 독일. 특히 최근엔 Die Prozedur mit dem äh, Prüfverfahren, das funktioniert in Deutschland sehr, sehr gut und man kann im Regelfall davon ausgehen, dass es innerhalb von zwei Jahren zu einer Erteilung kommt. Häufig wie gehabt auch in 세계 3위의 석유 생산 국가이자 1인당 국민 GDP가 4만 3천 달러에 달하는 아랍에미리트 천연 자원이 풍부한 아랍에미리트도 최근 포스트 석유 시대를 대비해 지식 재산의 확보와 투자에 큰 노력을 기울이고 있다. 두바이에 위치하고 있는 특허출원 민원실. 최근 아랍에미리트에 불고 있는 지식재산에 관심을 반영하듯 이곳에는 하루가 다르게 특허출원 신청이 밀려들고 있다. 국내 기업뿐 아니라 해외에 본사를 둔 다국적 기업까지 가세해 특허 신청이 나날이 늘고 있다. 최근 30개년 경제개발 계획을 수립하는 등 지식재산 기반의 경제 발전을 위해 노력하고 있는 아랍 에미리트에서 현재 가장 관심 있는 것은 바로 빠르고 정확한 특허 심사다. We have uh, 15,000 plus patents in the United Arab Emirates. This is for the registry. Uh, for the past uh, three years, we have 1,300 plus uh, examinations done. 신속하고 정확한 특허 심사는 특허의 가치를 결정하고, 더 나아가 국가의 최고 경쟁력이 되기 때문이다. 때문에 아랍에미리트는 심사의 품질을 높이고 심사 처리 기간을 단축하는 것에 과감한 투자를 아끼지 않고 있다. Uh, one of the strategies uh, uh, in the uae vision is to transform uae economy to a knowledge-based economy. so in order for us to encourage innovations and, and bring up as many as possible of entrepreneurships, we understand very well the importance of intellectual properties. 특허 선진국뿐만 아니라 개발 도상국까지 지식 재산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면서 전 세계의 특허 출원과 등록은 나날이 늘고 있다. 하지만 이와 비례해 특허를 둘러싼 분쟁들도 끊임없이 증가하고 있는 상황. 한국 기업은 2013년 NPE에 의해 288건의 소송을 제기당하기도 했다. 이러한 국제적인 정세에 맞물려 독일과 아랍에미리트 뿐 아니라 미국, 유럽 등전 세계에서 심사정책과 심사품질에 대한 관심은 커지고 있다. 특허를 출원해도 심사가 지체돼 등록이 늦어지거나 사전조사가 잘못되어 특허와 관련된 소송에 휘말린다면 기업뿐 아니라 도시, 더 나아가 국가 경제성장까지 저해하는 요인이 되기 때문이다. Was immer uh, hilfreich ist, ist, wenn uh, die Verfahren uh, zur Erteilung des Patentes nicht so lange dauern. Patente um, und das ganze System um, des, des Schutzes des geistigen Eigentums ist natürlich sehr wichtig uh, für die Volkswirtschaft. 심사의 질에 따라 분쟁을 막을 수 있고, 더 강한 특허를 창출할 수 있는 심사 정책. 특히, 소송으로 이유를 창출하는 특허 괴물이 등장하고, 기업들도 전략적으로 특허 소송을 활용하기 시작하면서 국가 간의 심사 품질과 속도의 경쟁은 가속도가 붙고 있다. 기술들이 굉장히 빨리 트렌드가 빨리 변화하면서요. 기술 수명이 예전에 보다 굉장히 짧아졌습니다. 뭐 6개월 만에 사라지는 기술도 있고 뭐 길어야 1년, 2년 뭐 이런 기술들이 이제 나오게 되고 있습니다. 그런 흐름에 따라서 사실 특허권의 확보가 빨리 이루어져야 굉장히 빨리 지나가 버리는 그런 어떤 기술들을 쫓아가서 권리 행사를 할 수가 있고 또그 특허권자의 보호가 충실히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최근 심사 정책에 가장 큰 변화를 꾀하고 있는 곳은 미국이다. 오바마 정부는 특허 개혁 백서를 통해 중요 특허 개혁 방향을 미처리된 특허 심사권을 해결하는 것으로 선정했다. 그리고는 막대한 예산을 투자해 심사 처리 기간과 효율성을 높이는 데 주력하고 있다. 2012년 28개월이던 심사 처리 기간을 3천명의 심사관을 충원하여 2016년까지 10개월까지 단축시킬 예정이다. If we didn't have an IP system to help protect and nurture the innovation that leads to the next drug that cures the incurable disease or the next cell phone that advances the productivity of our workers. 다양한 심사 서비스를 적극 도입하고 있다. 신제품 출시를 앞두고 바쁘게 돌아가는 이곳 대기업 연구소는 타사의 모방과 견제를 막기 위해 제품 출시 전에 특허 출원이 이루어지도록 많은 노력을 기울였다. 이곳에서 적극 활용한 것은 특허청의 일괄 심사 제도. 이번에 저희가 일괄심사를 청구한 기술은 케이블 배터리 관련해서 11건의 특허를 일괄심사를 청구했습니다. 케이블 배터리의 잔 구조, 그리고 거기에 들어간 소재, 그리고 어플리케이션에 관련된 기술들입니다. 일괄심사 제도는 하나의 제품에 관련된 여러 개의 특허, 실용신안, 상표, 디자인을 한꺼번에 심사하는 제도. 시간과 비용이 단축되어 기업에게 큰 도움을 주고 있다. 기존의 특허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등록받으려면 한 2-3년 정도 시간이 걸렸었습니다. 근데 일괄심사를 통해서는 저희가 원하는 특허를 단기간에 한 6개월 이내에 저희가 특허를 등록받을 수 있어서 조속히 양산을 해야 되는 제품 같은 경우에는 큰 효과가 있었습니다. 오늘은 특허청에서 일괄심사 관련 기술 설명회가 있는 날. 특허 출원한 기술에 대해서 개발자가 심사관을 직접 만나 설명하는 자리가 마련되었다. 개발자와 심사관이 특허출원한 내용에 대해 다양한 의견을 나눌 수 있다. 저희 기술 핵심은 뭐냐면은 구조예요. 제가 이제 이름은 이제 할로윈 스파이럴 구조라고 붙였는데 쉽게 생각하시면은 스프링이에요 스프링. 특허 산행 기술만 있는 거고. 핵심 기술의 설명뿐 아니라 그 자리에서 바로 소통하고 피드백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개발자와 심사관 모두가 적극적이다. 그 비교되는 비교 대상이 없는 거예요? 비교 대상은 그냥 선형인 전지, 실제로는 만들면 구동이 되지 않는 아, 그 예전 컨셉적인 그런 음. 특허 선행 기술만 있는 거고 그러게요. 거의 네. 원천 기술이네요. 네. 시간이 좀 빡빡한 편이라 한 네. 2주 안에는 좀 부탁드리고자 합다 아, 네. 그... 네, 그럼 2주 후에 하는 걸로 나도 확정을 하겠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laughs> 주장하고 싶은 거는 저희 그 폼... 기술을 직접 설명할 수 있고 원하는 심사 시기까지 요청할 수 있어 기업들의 호응이 높은 일괄 심사제도, 심사관 역시 업무의 효율을 높이고 빠른 심사가 가능하기에 긍정적으로 보고 있다. 그 일괄 심사를 갖다가 이제 그 신청을 하게 되면 일단 그 신청한 거에 대해서 저희가 이제 혼자 심사하는 게 아니라 그 대상권들을 갖고 있는 그 심사관들이 여러 명이 같이 심사를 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서로 간의 의견 같은 것을 갖다가 교환할 수도 있고 그러한 의견 교환을 통해서 일단은 기술을 갖다 보다 확실히 알수 있으니까 결국에는 그 출원인 입장에서 보면 보다 좋은 특허를 갖다가 받을 수 있게끔 하는 듯이 저희가 도움을 줄수 있는 부분에서 어, 유용한 제도라고 생각합니다. 충북 청원에 위치한 중견 중장비 제조업체. 트럭용 크레인이나 전기공사 분야 특장차, 소방차 등 주로 특수작업용 차량을 생산하는 이곳은 2010년부터 대부분의 특허를 우선심사제도를 활용해 출원하고 있다. 특장차 분야 업계의 특성상 해외 기업이나 대기업들의 견제가 심해 무엇보다 빠른 권리 확보가 중요하기 때문이다. 근데 우선 심사를 하게 되면 한 짧으면 한두 달, 많으면, 많으면 한 6개월 정도면 이제 특허 결정이 납니다. 그러면 국내에서 특허를 받을 수 있는지 확인을 한 다음에 해외에 진입할 수 있어서 이제 비용적인 장점도 있고요. 저희도 이제 좀 예측 가능한 장점이 좀 있죠. 우선 심사 제도는 공익을 위한 것이거나 출원인의 권리가 침해받을 위기에 놓여 있는 등 일정한 요건을 갖춘 긴급한 출원권에 한해서 타 출원보다 우선적으로 심사해 주는 제도, 빠르게 심사 결과를 받아 볼수 있어 조기에 특허 확보가 가능하고 많은 비용과 시간이 드는 해외 진입에도 유리하다. 특허의 중요성을 넘어 특허 관리에 빠른 선점이 중요하다는 것을 몸소 느끼고 있는 이곳. 최근엔 규칙적으로 직원들에게 특허 교육을 실시하는 등전 인력이 지식재산 창출과 보호에 앞장설 수 있도록 큰 노력을 기울이고 있다. 저희 회사에 더 미치는 영향을 고려해 보면 어, 조기에 권리를 확보해서 재산권을 행사할 수가 있습니다. 또한 동일 업체 특성상 모방 모방되는 제품을 통한 법적 분쟁을 사전에 미리 방지하고 국내 시장 진출이 안전성 및 신속성을 보장받을 수 있는 장점이 있겠습니다. 일괄 심사, 우선 심사 이외에도. 심사관과 직접 만나 출원의 보정 방향을 제시해주는 포지티브 심사까지. 우리나라는 국내 기업들에게 꼭 필요한 심사 정책으로 변화를 꾀하고 있다. 우리나라의 지난해 특허 심사 처리 기간은 13.2개월. 올해는 11.7개월을 목표로 하고 있으며 세계에서 가장 빠른 심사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다. 이러한 제도들은 심장안이 출원인들과 적극적으로 소통하면서 손님들 원하한 시기에 손님들에게 보다 강한 좋은 특허 관리를 만들어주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을 저희들이 보통도 보충하고 발전시켜서 금년 말에는 특허 심사 3 0년 이므로 더욱 확대할 계획입니다. 교통의 요지이자 경제와 금융의 중심지로 자리매김한 독일의 주요 도시 프랑크푸르트. 이곳은 유럽에서 우리나라 기업이 가장 많이 진출해 있는 도시이기도하다. 지난 7월, 이곳에 대한민국 10번째 해외 지식재산센터인 IP데스크가 문을 열었다. 최근 유럽은 국내 기업들의 특허소송이 많아지고 있는 상황. 프랑크프루트에 IP데스크를 마련함으로써 유럽 지역에서 벌어지고 있는 다양한 분쟁을 해결할 것으로 보고 있다. 한국 기업으로 독일에서 활발히 활동하고 있는 이곳 역시 관련업계 의 전략적인 경쟁 소송에 휘말려 한때 위기를 겪었다. 이후 마경동 지사장은 특허의 출원뿐 아니라 특허 품질의 중요성을 크게 느끼게 되었다. 매출 성장하면서 시장에서 마켓쉐어가 늘어나니까 이제 그거를 방한 측면에 그쪽 이제 회사에서 저희 제품이 침해한다라고 일방적으로 주장을 하면서 실제로 침해하지 않는 데도 불구하고 뭐 침해한다라고 주장을 하면서 이제 저희와 저희의 고객들 각 국가에 있는 고객들과의 관계를 끊기 위한 도구로 이렇게 소송을 걸어서 실제적으로 거래가 중단된 업체들이 몇 아. 군데 있거든요. 그동안 혼자서 해결하던 유럽 내 다양한 지자권 문제를. 이제는 정부의 도움을 받아 함께 해결할 수 있게 된 마경동 지사장. 특허 분쟁 해결 이외에도 IP데스크는 변화하고 있는 유럽의 지식재산 정책을 알리고 기업의 특허권 우선 확보를 위해 다방면으로 지원할 예정이다. 하지만 이러한 정부의 다양한 노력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심사 환경은 아직 선진국의 주요 특허청에 비해 열악한 편이다. 특히 심사 인력이 부족해 심사처리 부담이 줄지 않고 있다. 우리나라 특허심사관 1명당 심사처리 건수는 연평균 254건 정도. 미국에 비하면 3배 가까이 된다. 특히 미국은 2011년과 2012년 2년 동안 1200명의 심사관을 늘렸지만 우리나라는 같은 해 813명에서 812명으로 변동이 없었다. 특허 심사의 속도와 품질이 곧 국가 경쟁력이 되는 시대 기업이 원하는 시기에 빠르고 정확한 심사를 제공하고 품질이 높은 특허가 많이 나올 수 있도록 돕는 심사 행정 서비스가 지식재산 강국으로 나아갈 수 있는 첫걸음일 것이다. 심사 품질은 그 심사 품질을 심사를 통해서 만들어진 특허가 아주 그 적정한 권리 범위를 설정하고 을또 특허 분쟁이 생겼을 때 분쟁에서 이길 수 있는 강한 특허로 만들어야 합니다. 그래서 그런 관점에서 이 심사 품질은 그런 강한 특허를 창출하는 가장 중요한 요소가 하나 요소의 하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the way we protect and nurture innovation and creativity a legal tool in order to to facilitate this development 창의적 아이디어를 보호하고 불필요한 분쟁을 예방하는 품질 높은 강한 특허의 창출 세계는 지금 특허 경쟁을 넘어 특허 품질과 직결되는 심사 서비스에 주목하고 있다 효율적인 심사행정 서비스와 특허 심사의 경쟁력을 높이는 일이야말로 창조경제혁신 동력으로 특허의 가치를 높이고 지식재산 강국 대한민국의 저력을 보여줄 수 있는 지름길일 것이다. 치열한 경쟁 속에 나타난 또 하나의 변화, 협력과 상생. 국제사회 협력과 상생을 이끌며 변화를 주도하고 있는 한국. 경쟁에서 협력으로 세계가 변화하는 이유는 무엇인가? 그리고 우리가 나아가야 할 방향은 무엇인가? 2부 협력으로 경쟁하라에서 만나보십시오.